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주 유명하고 중요하고 높은 한국 대사님이랑 인터뷰하기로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사님.
네, 안녕하세요. 사민 씨. 네, 반갑습니다.
네, 너무 바쁘신데 이렇게 인터뷰 허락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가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저는 질문 두 가지 물어보기로 하려고 했는데요.
네, 네,
네, 일단 첫 번째 질문은 국경일은 어떤 날인지 우리한테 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에는 여러 가지 국경일이 사실은 좀 있습니다. 그 삼일절이나 우리 뭐 광복절, 개천절, 그리고 한글날 하여튼 여러 어, 좋은 어, 국경일들이 많은데 어, 지금 그 우리 전 세계 그 재외 공관에서는 대사관에서는 어, 시월 삼 일 개천절을 어, 우리나라 국경일로 해서 어, 여러 가지 행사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어, 아시다시피 개천절은 이제 우리 처음 그 우리나라가 열린 어, 날이죠. 그래서 어, 굉장히 그 오랜 역사를 자랑을 하고 있고, 그래서 어, 그날을 계기로 해서 어, 대한민국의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을 알리고 또 어, 대한민국과 그 나라의 관계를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 이란과 한국의 관계를 어, 잘 알리고 어, 사람들한테 그 중요성을 그 다시 한번 그 새삼 되새기게 하는 그러한 좋은 어, 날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번에 대사관에서 사물놀이 방문하러 온 이란 사람들한테 제가 인터뷰했는데 앞으로도 이런 행사 다시 볼 수 있으면 좋겠다고 하시고 네, 네, 다들 너무 재밌었다고 하셨어요.
네. 다들 좋아, 좋아하셨나요? 네. 네, 네. 아이, 저, 그 소리 들으니까 저도 아주 반갑고 좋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밤에 한국 대사관저에서 국경일 행사가 있어요. 여기에 다른 나라 대사님들 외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어요. 그리고 아까는 애국가와 이란 애국가가 나온 다음에 대사님께서는 연설하셨어요. 지금 저는 사물놀이 공연을 보고 있는데 같이 보실래요?
어, 사실 어, 국경일 행사 계기에 그 사물놀이 그 알리는 여러 가지 행사를 했었었는데, 어, 그거 말고도 이제 좋은 계절이 됐으니까 아, 더 많은 문화 행사를 사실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시월 말 십일월 초에 어, 한국문화주간을 그 한 일주일간 할 계획이고, 그때는 어, 이란에서도 되게 인기가 많죠.
아,
그 태권도를 그 어, 모티브로 한 그 어, 점프라는 공연을 서울에서 어, 굉장히 잘하는 공연팀을 불러서 어, 공연을 가질 예정이고, 또 어, 한국의 전통 미술인 그 민화, 그리고 어, 이란이 자랑하는 그 캘리그라피 서예를 같이 결합한 어, 전시회도 그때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어, 그 행사뿐만 아니라 그 십일월 말 십이월 초에는 어, 한국 영화, 여기 어, 이란도 되게 영화가 많이 발달된 나라인데 어, 한국도 어, 최근에 뭐 한국 영화가 많이 알려지면서 또 한국의 드라마도 그렇고요.
음, 네. 네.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한국의 대표적인 그 영화 작품들 한 십여 편을 선정을 하고, 또 어, 감독님들도 직접 어, 모셔서 영화도 보고 또 이란 관객들과 같이 그 영화에 대해서 서로 얘기를 하는 그러한 좋은 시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어, 많은 이란 그 팬들의 그 참여를 기대를 하고, 또 어, 아마 한국에서 이 소식을 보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 이란의 또 문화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네.
그 이란의 영화도 굉장히 유명하고 하니까 아, 문화는 서로 주고받는 것이니만큼 어, 서로 이렇게 소통을 하게 된다면 아주 좋은 어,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아, 네. 이란 사람들도 한국 문화에 대해 관심이 너무 많, 많은데, 네.
네.
다들 너무 재밌게 볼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또 사민 씨처럼 어, 한국말을 굉장히 잘하는 이란 젊은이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은데 그 부분도 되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서로 어, 더 많이 알게 되면 서로 더 많이 이해하게 되고 또 그렇게 되면 서로 서로 더 어, 좋아하고 가까운 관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더 많은 이란 사람들이 한국을 좋아하고 또 한국 사람들도 이란을 알게 되는 좋은 어, 시간들이 앞으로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인터뷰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